요 모습이 있는 거죠. 그래서 일로 이제 햇볕이 드는 거죠. 요 나무에 반사돼서 안으로 햇볕이 듭니다. 그리고 밤에는 이 햇볕이 바깥으로 새면 안 되니까 안에서만 불빛이 비추는 거죠. 그래서 공동 톱밥 만드는 게 이 질문 던져.
이현욱님을 아닙니다. 그래서 저희가 출동. 튼튼하게.
반갑습니다. 국민건축가 이현우입니다. 오늘도 전세계 재미있는 공공건축 이야기, 저는 개인적으로 이 이야기가 재밌습니다. 공공건축 이야기 칠레 갑니다. 칠레 숲속 대피소입니다. 칠레 숲속 대피소죠. 이게 그 자연공원입니다. 그래서 이 건물 이름이 임푸비움 쉼터. 임푸비움이 뭐냐면 물받이 뭐 이런 거죠. 왜 그랬을까? 이유가 있습니다. 칠레 남부의 로스리오스 지역에 산악지대에 이제 자연보호 구역이 있어요. 여기에 이제 울창한 숲이 있는데 여기에 이제 혹시나 조난될 수도 있잖아요. 뭐 텐트도 치고 캠핑도 하고 그러는데 뭐 갑자기 뭐 폭우가 온다든지 그러면 조난될 수 있으니까 대피소를 만들었는데 어우, 건축이 훌륭합니다. 건축이 훌륭해요. 이유도 있습니다. 요렇게 생겼습니다. 요렇게 미음자입니다. 미음자. 제가 제일 싫어하는 건축물 스타일이 이제 미음자 집입니다. 왜 미음자 집이 왜 싫어요? 마감이 많이 들잖아. 외피가 이렇게 해서 외피 면적이 많아도 불필요한데 이렇게 안에도 또 외피가 있잖아요. 그러면 얼마나 많은 공사비가 들어요. 그 다음에 심지어 단열을 열심히 하는데 외피에 또 외피가 있네. 그럼 이 안에 또 그런 단열 로스도 있는 거죠. 근데 재밌는 이유는 공공건축물에서는 가능할 수도 있지 않을까요? 공공건축물이잖아. 공공건축물. 그래서 이것 때문에 그래서 빗물받이 쉼터라고 한 겁니다. 왜? 여기 물을 받는 것처럼 보이니까. 그래서 미음자 집인데 이쁘지 않나요? <laughs> 우주선인 줄 알았어요. 우주선인 거죠. 그래서 아주 심플합니다. 아주 심플하게 계단을 올라와서 여기로 들어가는 거죠. 여기로 보면 여기 이 공간이 이제 포치 겸 처마 있는 지붕인 거죠. 근데 이게 기둥을 박은 겁니다. 철파이프 기둥을 박아서 여기다 나무 박스를 얹은 겁니다. 나무 박스를 얹었는데 마감이 지붕 마감재랑 다 똑같이 그냥 적산목으로 그냥 다 마감해 버린 겁니다. 적산목으로 다 마감을 한 거죠. 그래서 이렇게 숲속 요 부분만 나무를 좀 벤 다음에 이렇게 만든 겁니다. 그래서 우주선 같이 이렇게 된 거죠. 그래서 마감도 그냥 지붕과 그냥 심플하게 그냥 이 면을 만든 거죠. 그래서 이제 필요한 창문을 내고 외곽으로는 창문이 별로 없어요. 그러면 어떻게 생각할 수 있죠? 내부에 뭔가 창문이 많겠네. 창문이 많겠네.
생각할 수 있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요런 마감이 이렇게 된 거죠. 그래서 그냥 나무 물받이가 없는 거죠. 물받이가 왜 물받이 같은 거 여기에 눈이나 비나 많이 오니까 물받이, 그리고 낙엽이 엄청 떨어지잖아. 이게 물받이가 감당을 못합니다. 관리가 안 되니 아예 물받이를 안 합니다. 물받이를 안 하면 아무래도 여기 때국물이 좀 하지 않을까요? 여기 공기가 깨끗하지 않을까요? 먼지가 없을 거예요. 먼지가 없으면 그렇게 때가 많이 타지 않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밤에는 이제 이런 거죠. 밤에는 이런 건데 내부에 이렇게 안으로 이제 햇볕이 있는 거죠. 그런 이런 이유가 있는 거죠. 밤에 불을 켜는데 최소의 불빛을 안에다 모으겠다는 거죠. 안에다. 왜? 동물들이 자야 되잖아. 그러니까 빛이 약간 이렇게 위로만. 그러니까 이유가 있는 거야. 왜 미음자 집을 했을까? 이유가 있는 거죠. 이어서 모든 건축물에 이유가 있다 그러면 용서가 된다는 저의 개똥 <laughs> 철학이 있습니다. 개똥 철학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제 여기 이제 처마죠. 처마가 있는 거죠. 그래서 외부에서는 창이 없는 거죠. 창이 최대한 없게 하는 거죠. 왜? 동물들이 놀래잖아. 자야 되는데. 그 다음에 뭐 어쨌든 새가 날라올 수도 있고 뭐 이런 문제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햇볕이 안 들어서. 근데 이유가 있는 거죠. 여기 요만큼은 나무를 뱄어요. 근데 여기다가 창을 내면, 외부에다 창을 내면 햇볕이 거의 안 들죠. 왜? 그나마 요 가운데 햇볕이 들겠죠. 차라리 여기서 그래서 가운데 구멍을 뚫은 겁니다. 그래서 빛이 들어오게 구멍을 뚫는 거죠. 거의 창이 없죠. 거의 창이 없죠. 그러니까 동물들이 놀랄까봐. 그래서 안에다가 창을 낸 거죠. 안에다 창을 내는 이유가 있고, 또 한 가지. 햇볕이 여기 나무가 이렇게 울창하잖아. 그러니까 햇볕이 어디로 둔다? 그나마 가운데로 몰리죠. 그러니까 가운데에서 햇볕을 받아서 안으로 빛을 준다는 그런 이유가 있어서 미음자 집으로 숲속 대피소를 만든 겁니다. 조금 공사비가 들고 에너지 손실이 있더라도. 그래서 철파이프를 박은 다음에 요 바닥은 C형강이죠. C형강 철골로 한 다음에 나무 박스로 집을 진 겁니다. 그래서 평면도 볼게요. 평면도 재밌습니다. 요게 아까 그거 들어오면 요게 이제 현관 같은 포치가 있는 거죠. 현관 같은 포치가 있고, 여기로 들어가면 한 방향으로만 갔다가 다시 돌아오는, 어쩔 수가 없습니다. 중정에 이런 컨셉을 하면 어쩔 수 없이 복도가 많아질 수밖에 없는 거죠. 근데 최소한의 복도를 만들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어쨌든 여기는 요 공간은 지붕 있는 테라스, 포치 역할을 하는 거고, 요거는 이제 오픈을 한 거죠. 오픈을 한 거고, 여기는 여기로 들어가면 사무실입니다. 사무실.
요 숲속 대피소에 사무실도 있죠. 여기에 뭐 전화도 하고 뭐 모르겠어요. 인터넷이 될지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여기로 들어오면 여긴 주방이죠. 주방, 냉장고, 이런 싱크볼에 식탁이 있고 3.8m, 3.8m 그리드입니다. 그리고 안에 void는 3.5, 3.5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 뱀처럼 미음자 집이 되는 건데, 불편한 단점은 미음자의 단점 뭐냐? 한쪽으로만 가야 된다는 단점이죠. 얘가 나가려고 그러면 한참 돌아서 뱀처럼 나가야 되는 거죠. 여기는 이제 방이 좀 좋은 방이 하나 있습니다. 좋은 방이 하나 있어서 여기 화장실이 안에 있고 세면대가 있고, 여기는 더블 침대. 뭐 부부가 올 수도 있죠. 그래서 이런 여기 옷장이 있고, 여기는 이제 개인 하나, 한 명씩, 한 명씩 더블 침대가 있고, 여기도 침대가 있는데 여기는 화장실, 공용 화장실이 하나 있고, 여기는 거실, 주방, 사무실 이렇게 됐습니다. 여기가 33평입니다. 33평 숲속 대피소입니다. 대피소. 그러니까 이렇게 현관문 포치로 들어오면 여기는 야외죠. 여기도 야외입니다. 포치도 야외입니다. 야외인데 요렇게 요렇게 여기서 안에는 다 유리, 올 유리로 되어 있는 거죠. 그래서 햇빛을 최대한 이 안에서는 밝은데 위로 햇빛이 있는 거죠. 그래서 이 부분이 이러고 계시네. 괴로우신가 봐요. 뭐 동료가 많이 다쳤나? 뭐 괴로우신 건가요? 헬기 와서 뭐 데려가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이 빔이 보이죠? 빔에 이제 기둥을 한 거고, 여기로 들어가면 이제 현관이 있는 겁니다. 여기 포치에서 딱 들어왔을 때 이 모습이 있는 거죠. 그래서 일로 이제 햇볕이 드는 거죠. 요 나무에 반사돼서 안으로 햇볕이 듭니다. 그리고 밤에는 이 햇볕이 바깥으로 새면 안 되니까 안에서만 불빛이 비추는 거죠. 그래서 요게 그 포치 현관이죠. 현관이 모습이고, 요거는 화장실 창문이죠. 화장실 창문도 여기다 하는 게 아니라 안으로 최대한 동물이 놀라지 않게 이 안에 조심스럽게 있는 거죠. 안전하게. 그리고 여기를 봤을 때 여기 식당이 보이네요. 복도가 보이고, 안으로 들어오면 여기 이제 주방인 거죠. 주방 부분이 이렇게 있고, 여기로 이렇게 들어오고, 여기는 사무실이 왔다리 갔다는 거죠. 여기로 들어가고 여기로도 다닐 수 있는 주방이 있고, 여기는 그 야외 테라스. 유리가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막혀 있는 거죠. 이렇게 막혀 있는 야외 테라스인 거예요. 지붕 있는 테라스. 여기는 쉼터죠. 쉼터 쉬는 거죠. 그래서 여기 거실에서 이렇게 보이는 거죠. 유리창을 통해서 보이는 겁니다. 그래서 반대편 여기 보시면 여기 이제 보시면 이 문을 열면 침실 있고, 이렇게 슉 가다 보면 여기 화장실 있고, 여기로 계속 복도를 통해서 가면 마스터 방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서 미음자죠. 그래서 여기 낙엽이 이렇게 쌓여 있네요. 이렇게 쌓여 있고, 당연히 물받이가 없습니다. 여기 나무로 이렇게 와가지고 요 끝이 좀 약간 일어나고 있네.
보수돼야 되니까 올라가는 이렇게 계단식에 이제 해놓은 거죠. 근데 오늘의 공공건축물, 이쁜 건축물에서 실내 숲속대피소 33평이었어요. 디자인 1.8. 우리가 집으로 볼 수도 있죠. 근데 집으로 이걸 만들기에는 저는 사실은 반대입니다. 대피소니까. 그래서 어떻게 보면 약간의 프라이빗한 공간을 최대한 만들어주는 방식이었을지 않았을까 싶어요. 그래서 이렇게 가운데를 뚫어서 복도를 만들고 여기서 어떻게 빛을 안에서 만들어야 되니까 바깥으로 최대한 창을 줄여야 되니까 그렇다 그러면 어쩔 수 없이 가운데를 파자. 그래서 이유가 있는 거죠. 아주 좋은 훌륭한 건축물입니다. 디자인 1.8. 어우, 높은 점수 줬습니다. 아우, 디자인이 1.8이야. 높은 점수 줬습니다. 편리성은 1.5. 나름대로는 쉼터의 대피소, 숲속 쉼터의 대피소, 자연공원의 대피소에 맞게 디자인한 거죠. 그거에 편리성을 둔 겁니다. 가성비는 1.4. 높은 점수. 에너지 효율도 1.4. 높은 점수 줬죠. 아이디어는 1.6. 진짜 높은 점수 줬다. 햇볕을 안에서 받는다. 왜? 나무가 너무 가까이 있으니까. 그래서 그나마 요 가운데로 햇빛이 드니까 거기서 햇빛을 받겠다. 심지어는 밤에 불을 켰을 때 동물들이 놀라잖아. 놀라지 않게 외피는 최소의 창을 내겠다. 이게 나름대로는 사무실인데 창이 이게 뭐야? 혹시나 동물들이 놀랄까봐 그런 배려. 그래서 평점 7.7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